어, 흔히 노랭이라고 알고 있지만 표준말은 노랑이래.
우와. 길용준 씨 계세요?
네, 전데요.
우와. 여자친구가 선물해준 거야?
어, 그런가 봐.
우와, 편지도 있네. 그거 한번 읽어봐봐.
사랑하는 용준이에게 너를 만나서 나는 사랑을 알았고 참 행복을 많이 느꼈어. 정말 영원히 사랑해, 너의 여자친구가.
와, 그러면은 첫 키스도 해봤어?
뭐, 아니 뭘 그런 걸 물어봐.
와, 했나봐. 어때? 느낌이?
좋아.
야, 여자친구 뭐라 그래?
그래, 불러봐.
그럴까? 어, 잠깐만. 어, 여보세요. 어, 사랑하는 자기야. 어, 지금 친구들이랑 있는데 잠깐 나올래? 아파? 아프면 안 되지. 어, 아, 그러면은 어, 집에서 쉬어. 어, 알겠어. 어,
어, 많이 아프대? 어떻게?
많이 아픈가 봐.